천구백이십 년 유월 육일 새벽 두만강을 건넌 독립군은 만주 화룡현 삼둔자에서 일본군 월강 추격대와 충돌했습니다. 이 소규모 전투가 봉오동 대첩으로 이어진 결정적 계기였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천구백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 대한독립군, 국민군, 군무도독부가 연합하여 대항군 북로독군부를 결성합니다. 홍범도, 최진동, 안무 등이 각각 부대를 이끌었고 전력은 총 천이백여 명, 기관총 이문 군총약 구백 정, 권총 이백 정, 수류탄 백 개 등을 보유했습니다. 유월 초 북로독군부 부장 최진동과 연합지휘관 홍범도는 국내 진공작전을 결심하고 화룡현 봉오동에 집결합니다. 주변에는 이응수가 이끄는 신민단 독립군 육십여 명도 합류했습니다. 유월 사일 새벽 다섯 시 독립군 예하 삼십여 명 규모의 소부대 홍범도 최진동 부대와 신민단과 화룡현 삼둔자를 출발해 두만강을 건넙니다. 같은 날 새벽 오 시경 이들은 함경북도 종성군 강양동의 일본군 순찰소대를 기습 격파합니다. 일본 헌병 및 순사 약 한 개 소대가 전멸당하자 일본군은 즉각 보복 출병을 결정합니다. 유월 육일 새벽 무렵 일본군 제십구 사단 제십구 보병대 소좌 야스카와 지로가 이끄는 월강 추격대대가 두만강을 건너 삼둔자로 진격합니다. 독립군은 삼둔자 서남쪽 범진령 고개에 은폐 매복하여 월강 추격대가 매복지점 중앙으로 진입하자 기습 사격을 개시합니다. 오전 열 시경 일본군 월강 추격대 선발대가 범진령 주변에 도달하자 독립군은 백 미터 안팎 고지에서 기관총, 권총, 수류탄으로 일제히 교전합니다. 불리한 지형이었음에도 독립군의 기습 사격에 일본군 한 개 중대 약 육십여 명이 전사하거나 중상당합니다. 독립군은 겨우 두 명 전사, 주민 아홉 명은 유탄 피해를 입었습니다. 뒤이어 연대장 홍범도는 예하 독립군 한 개 소대를 삼둔자 서남쪽 봉화리 언덕에 배치하고 이화일 소대장이 이끄는 소부대가 거짓 퇴각 후 유인 전술을 펼쳤습니다. 이 유인에 속은 일본 월강 추격대는 범진령을 넘어 삼둔자 골짜기 안으로 함부로 진입했다가 매복했던 독립군의 집중 사격에 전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습니다. 유월 육일 자정까지 이어진 전투에서 일본군 월강 추격대는 삼둔자에서 패퇴를 거듭하며 결국 퇴각했습니다. 이 승리로 독립군은 일본군이 중국 영토를 불법 침공했다는 상징적 의미를 얻었고 동시에 봉오동 전투로 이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삼둔자 전투는 소규모 국내 진공작전의 한 예로 천구백이십 년 유월 칠일 봉오동 대첩 직전의 전초전 역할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삼둔자 전투가 봉오동 전투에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시나요? 역사 속 작은 승리가 큰 전환점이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